최근 업소용 주방에도 친환경 바람이 불면서 인덕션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인덕션은 유도 가열 방식을 이용하기 때문에 유해가스가 배출되지 않고 열 효율이 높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국솥, 취반기, 부침기 등 다양한 업소용 인덕션을 선보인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단체 급식시설이나 음식점 등 외식업장에서 주방은 전체 운영의 약 90% 이상을 책임질 만큼 핵심적인 공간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주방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신선하고 맛있는 음식을 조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업소용 조리기구인데요. 조리기구가 자주 고장나면 영업 손실로 이어지기도 하며 화력이 일정하게 조절되지 않으면 음식의 맛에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업소용 조리기구를 고를 때는 내구성과 경제성, 안전성 등 여러 가지 부분을 고려해 신중하게 선택해야 한다는데요. 인천에 위치한 한 업소용 조리기구 체험 전시장. 업소용은 물론 가정용 주방기기와 난방기기, 온수기기 등 생활 전반에 걸친 가스 및 에너지기기를 50년 넘게 개발, 생산한 생활가전제품 전문회사에서 운영하는 곳이라는데요.
저희 체험 전시장은 단체급식 외식업 주방에서 사용하는 제품을 실제 눈으로 보고 동작시켜보고 요리 테스트도 해볼 수 있는 것은 물론 구매 상담과 1대1 맞춤형 솔루션을 제안하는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특별한 경험을 고객에게 선보이고 전시 제품과 연계한 다양한 교육 및 행사를 함께 운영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시시각각 변화하는 조리 환경 속에서 보다 깨끗하고 편리하며 안전한 주방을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는데요. 특히 선진화된 고도의 기술을 바탕으로 최신 업소용 주방기기를 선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저희는 단체급식, 외식업 주방에서 사용하는 조리, 식기 세척 등 다양한 영역의 주방기기를 취급하고 있습니다. 뛰어난 조리 성능과 안정적인 품질, 사용자를 위한 편의 기능을 갖춘 제품을 통해 고객의 니즈를 만족시키고 다양한 주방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인덕션 기반의 업소용 조리기구는 빠른 조리 속도, 에너지 효율 면에서 탁월해 최근 단체급식 및 외식업 주방에서 차세대 조리 솔루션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기술 개발과 고객 중심 설계로 업소용 조리 환경의 변화를 선도해 나갈 것입니다.
전이나 스테이크 같은 요리를 할 때 이용되는 조리기구로는 부침기가 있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 인덕션 기반의 업소용 부침기로 두께가 약 15mm인 스테인리스로 제작해 강한 충격이나 스크래치에 강하다고 합니다.
게다가 사각지대 없는 균일한 열분포를 제공하여 음식이 고르게 익도록 도와주며 열 전도성이 뛰어나 조리 시간도 단축할 수 있다는데요. 삼면으로 된 가드 구조로 조리 중 기름이 튀는 것을 최소화하며 국내 인증을 받은 방수 기능으로 물기와 염분이 많은 주방 환경에서도 안심하고 조리 가능하며 보다 청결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다고 합니다.
저는 막걸리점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기존에 가스화구로 요리를 했을 때는 전도 타고 덜 익는 경우가 종종 있었는데 전시장에 와서 인덕션으로 사용을 해보니까 전도 잘 익고 요리도 잘 되는 인상적인 경험이었습니다.
한국인은 밥심으로 산다는 말처럼 아무리 맛있는 반찬이 많아도 밥이 맛있어야 비로소 식탁이 완성되죠. 특히 단체 급식시설에서는 대량의 밥을 지어야 하기 때문에 대용량 밥을 취사할 수 있는 취반기가 필수라고 하는데요. 이 제품은 윤기가 자르르 흐르는 찰진 식감의 밥을 구현하며 백미뿐만 아니라 영양밥과 죽, 이유식, 누룽지 등 총 10가지의 취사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게다가 조작부가 제품 상부에 위치하여 허리나 무릎을 굽힐 필요 없이 직관적으로 조작부를 사용할 수 있다는데요.
저희 신제품인 취반기에서 가장 중시된 부분은 바로 밥맛입니다. 대부분의 업소용 취반기는 대량으로 쪄내듯이 취사를 진행해 어느 부분은 질고 어느 부분은 설익어 밥맛이 균일하지 않은데요. 저희는 직접적으로 솥 자체만을 가열하여 밥솥 내부를 빠르고 균일하게 열을 전달하고 강력한 대류순환과 취반 알고리즘 노하우를 통해 구수한 가마솥 밥맛을 구현하였습니다.
또 다른 주력 제품인 인덕션 기반의 업소용 국솥은 강력한 화력으로 국, 튀김, 볶음 등 대용량의 다양한 요리를 빠르게 조리할 수 있어 시간 단축은 물론 에너지 절감 효과가 커 전기료 부담도 덜 수 있다고 하는데요. 특히 솥을 약 90도까지 자동 및 수동으로 회전시킬 수 있어 조리된 음식을 다른 용기로 옮겨 담기가 편리하다고 합니다.
저희가 개발한 인덕션 기반의 업소용 제품들은 모두 폐열이 없고 저비용 고효율 제품으로 연간 연료비를 절감할 수 있고 전자파 인증을 비롯해 IPX4 방수 등급 혹은 전기 누전 차단을 예방하는 IPX5 방수 등급으로 더욱 안전한 조리 환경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저희는 전국 본사 직영 AS를 운영하며 전문성과 책임감이 강한 전문 엔지니어를 보유해 AS가 필요한 경우 신속하게 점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최근 단체급식 작업자를 위한 친환경 주방이 뜨면서 업소용 조리기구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이 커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안전성과 내구성, 편리성을 중점으로 개발한 인덕션 기반의 조리기구를 주목해보는 건 어떨까요?